벤츠 블랙박스가 스타뷰 프로로 이제 변경되었어요. 지금 신차 사시는 분들은 다 이 스타뷰 프로가 들어오는데요. 그전에는 고객님들이 불편하셔서 저희가 배선을 미리 주문을 했거든요. 근데 이제 주문이 안 돼요. 이걸 어떻게 배선을 받으셔야 되냐면, 차량을 구매하실 때 각자 딜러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. 딜러분들한테 이 배선을 요청을 하세요. 그럼 고객님들 집으로 배송이 되거나 어, 만약에 저희 회사에 오셔서 튜닝을 할 거다 라고 하시면 저희 회사지로 주문을 넣어주시면 이 배선이 저희 회사로 오면 저희가 고객님의 그 성함에 맞춰서 저희가 이걸 시공을 해드립니다. 빠진 게 하나 있습니다. 저희 제이엘 커스텀에서 항상 광고하는 거 있죠. 이거 썬팅 필름에 꼭 이걸 붙이고 이 블랙박스를 붙여야지 이 테이핑 자국이 안 보인다고 제가 항상 광고에서 많이 말씀드렸잖아요. 어, 지금 저희 차량들은 다 붙어 있어요. 전부 다 붙어 있는데 지금 나오는 차량은 어, 그냥 회색깔 테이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블랙박스를 설치하시게 되면은 어, 좀 보기 싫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저희가 만들어 놓은 거예요. 그래서 저희 회사에 오시면 저희가 이걸 전부 다 붙여서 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.